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금요일 시장 하루가 끝났는데요. 어, 이번 한 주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 주가가 크게 상승하지도 하락하지도 않는, 어, 시장이었습니다. 어, 약간 좀 재미없는 시장이었죠. 네, 바로 횡보장, 어, 보합 시장이었는데, 어, 오 일 동안, 일주일에 오 일 동안 이제 시장이 열리게 되는데 오 일 동안 상승한 장은 하루도 없었습니다. 네, 그렇다고 크게 하락을 했으면은, 어, 좀 이제 매수의 타이밍을 잡고 좀 매수를 하는 타이밍에 나와, 나오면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에요 이렇게 말을 했을 텐데, 어, 사실 이제 백원전자 이제 별칭이 있죠. 어, 주가가 이제 크게 하락을 하지도 않고 상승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번 주는 사실, 어, 그냥 관망하는 게, 어, 좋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어쨌거나 주가의 하락은 항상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 외인들이 대거 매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대거 매도를 한 것을 누가 매수를 해서, 어, 주가를 좀 잘 지탱을 해줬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코스피, 어, 시장이나 우리나라 시장 흐름세를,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 다음에, 어, 삼성전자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 본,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어, 여기 화, 화면을 보시면은 삼천이백사십구 점 이이로 이십사 점 오팔 포인트 상승을 하면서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사실 오늘 이제 코스피 지수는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에 힘입어 일 퍼센트 가까이, 이제 어떻게 보면 삼천이백오십 선이 조금 안 됐죠. 그래서 외인과 기관이 이제 매수를 했는데, 어, 외인이 천오백팔십구억 원, 그리고 기관이 이천사백오십사억 원 이렇게 매수를 했고요. 어, 오늘 이제 개인 투자자가 상당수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사천삼백삼십사억 원을 매도를 했습니다. 네, 어쨌거나 오늘 이제 사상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삼천이백오십을 돌파해서 고점을 새로 썼지만, 어, 이후 이제 고점 부담과 미국 물가지수 이제 발표를 앞두고 삼천이백십까지, 어, 물러나기도 했었습니다. 네, 열 시 조금 넘어서. 어, 그러나 이제 다시 이제 원점으로 찾아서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어, 요렇게 이제 한국 증시가 이제 오늘 상승한 이유는 어, 뉴욕 증시, 그러니까 간밤에 발표된 미국의 오월, 어, 소비자 물가지수, 네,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제 영어로 씨피아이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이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네, 무려 이제 오 퍼센트 정도 상승률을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하지만 일시적인 이제 현상이라는 이제 분석에 무게가 실리면서 뉴욕 증시가 강세를 보이자 코스피 역시 다소 안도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게 된 거고요.
어, 다만 이제 십육 일이죠. 어떻게 보면 유월 십육일 다음 주에 예정된 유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그러니까 에프오엠씨입니다. 어, 요거 관련돼서 이제 앞두고 반등폭은 제한이 된 상황이고요. 어, 사실 이제 지난 이제 사월 달이었죠. 네. 네, 사월 달에 씨피아이 발표 때와 비교를 했을 때 물가지표 예상치를 상회하는 이제 변수의, 어, 효과는 다소 둔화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최근에 인플레이션 압력이 일시적일 것이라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미국 증시와 마찬가지로 기술 그리고 성장주가, 어, 강세를 나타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증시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정말 간단하게, 어, 이제 전체적인 시장 흐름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종별로 이제 상승한 것은 뭐 철강 및 이제 금속 뭐 이러한 종목들이 이제 한 삼 퍼센트 정도 넘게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뭐 운수창고나 화학, 통신업 이런 종목들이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의료정밀이나 기계, 제조업, 그리고 운수장비, 전기가스업, 그리고 종이목재 뭐 이러한 종목들이 일 퍼센트 미만으로 상승을 했고요. 어, 그리고 시가총액, 어, 대부분들은, 어, 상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뭐 전날과 변함없이 거래를 마쳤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 한 사-, 무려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네, 아, 요거는 제가 이제 주가 전망 시간에 한번 이제 차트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카카오 역시 이제 강세를 보였고, 엘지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관련주도 모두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 다만 네이버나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이러한 종목들이 하락세를, 어, 마쳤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시가총액 순위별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은 삼성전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오늘 팔만 천 원, 어제와 똑같은 시장 흐름세였죠. 네, 그래서 오늘은 백 원전자라는 이제 별칭이 있-, 있듯이 삼성전자의 변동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근데 장 초반 시작하자마자 팔만 천칠백 원까지, 어, 어, 한번 튀긴 했어요. 그러나 그 이후로는 주가가 이제 등하락, 어, 등하락을 했는데, 사실 이게 백 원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을 했다가 상승했다가 하락을 했다가 요러한 이제 흐름세를 이어갔기 때문에 어, 파란색과 이제 빨간색, 어, 장의 흐름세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오늘 전일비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아, 고가, 네, 고가는 오늘 팔만 천칠백 원 터치를 했고, 그 다음에 저가는 팔만 칠백 원, 그러나 삼백 원 정도 상승을 해서 팔만 천 원에, 어, 정리를, 어, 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깔끔하게 팔만 천 원에 어떻게 보면, 어, 이렇게 마-, 잘 마쳤고, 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주말에는 조금 편안하게, 어, 좀 생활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또 새롭게, 어, 시장 준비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고요.
어, 그런데 오늘 일단 제가 뒤에 가서 이제 투자자별 이제 매매 동향을 어, 세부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어, 개인 투자자가 오늘은 매수를 했고요. 어, 외인이 이제 어떻게 보면 외인이 상당수 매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외인이 매도를 한 것을 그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기관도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바로 뒷장 가서 어, 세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어, 일봉 보셔도 요 근래 들어서 일주일 동안은 어, 파란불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횡보장도 있긴 했지만, 네, 이틀 정도는 이제 횡보였고 삼 일이 어, 이제 하락이었죠. 그렇지만 그 하락세도 별로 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좀 매수 타이밍을 잡는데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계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고요. 네, 다음은 삼성전자, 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아까 마-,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외인과, 어, 기관이 매도를 했는데, 어, 외인이 거의 삼백만 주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삼백만 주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이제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하면서, 어, 주가를 좀 지탱을 해줬고요. 그리고 기관도 합세를 해서 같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인과, 어, 기관이 이제 합세를 했고, 어, 오늘 이제 개인 투자자가 이제 방어세에 나섰다. 그래서 오늘은 동률, 네, 동률을 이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이제 기관으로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연기금이 상당수 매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십오만 주 정도 이제 매도를 했죠. 그리고 뭐 증권, 투신, 은행, 종금, 보험 뭐 매수를 하긴 했으나 사실 얼마 몇 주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연기금이 이제 상당수 이제 매도를 하면서, 어, 기관에서는 연기금이 매도를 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다음은 이제 삼, 어, 삼성전자 우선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우선주는 오늘 칠만 사천삼백 원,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삼성전자와 반대로 오늘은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보면은 주가 추이를 한번 보도록 하면, 음, 오늘 상승세였죠. 네, 그래서 칠만 사천사백 원까지 상승을 했지만, 어, 어떻게 보면 전일 대비 사백 원, 그래서 큰 폭으로 상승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 추이는 이제 빨간 장이 많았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가, 저가는 이제 장중에 한 열 시 넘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로 전환을 하긴 했지만 오히려 삼성전자 우선주는 어, 플러스장, 그러니까 칠만 사천 원에 상당수 이제 매수가 많이 걸려 있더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가 이제 주가를 잘 버텨줬고요. 어, 역시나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도, 어, 마찬가지로 외인과 어, 기관이 매수를 하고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외인과 기, 기관이 이제 편을 먹은 거죠. 그래서 세부적으로 뒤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어, 오늘 삼성전자 우선주 이제 일봉을 보셔도요. 일봉, 어, 삼성전자 우선주도 거의 뭐 백 원 전자였습니다. 그래서 변동이 없었기 때문에 네, 큰 의미는 없고요. 어, 계속해서 박스권에 칠만, 요, 요 근래 들어서 칠만 삼천 원에서 칠만 사천 원의 박스권에 갇혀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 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외인과 기관이 이제 편을 먹었고, 네, 어, 오늘은 이제 개인 투자자가 어, 매도를 했습니다. 네, 개인 투자. 그러나 어, 외인과 기관이 더 상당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요쪽에 힘이 더 실렸고요. 어, 오늘 이제 기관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이나 종금, 투신 이런 쪽에서 이제 매도를 했네요. 그리고 보험이 소폭 매수를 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공매도 현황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제 공매도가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외인이 좀 들어왔잖아요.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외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공매도 현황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 네, 아마 외인들도 좀 당황스러울 거예요. 왜냐하면 어, 외인들은 이제 공매도를 쳤으면 좀 주가가 하락을 해야 되는데 어, 잘 버텨주고 있잖아요, 사실. 어, 이제 횡보장을 걷거나 아니면 오히려 상승할 때도 있어요. 외인들이 공매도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한 이만 육천 주 정도 이제 공매도를 했고 거의 없었죠. 이 정도면 이제 상당수 어, 어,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요렇게 오늘 이제 코스피 그리고 어, 뉴욕 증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요 근래 들어서 이제 삼성전자 증시가 정말 어, 거북이 또는 달팽이처럼 어, 정말 움직이지 않습니다. 주가가. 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이제 꾸준히 어, 주식수를 모으면 어, 이에 대해서 보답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